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이야기를 나누는데 힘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하루가 길어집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더 이상 출근 준비에 쫓기지 않습니다. 직장의 전화벨이 울리지 않고 아이들 챙길 일도 없습니다. 한때는 그토록 바라던 여유였는데 막상 내 손에 주어지니 낯섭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 스스로 묻게 됩니다. 처음에는 늦잠이 호사처럼 느껴지고 천천히 신문을 읽는 시간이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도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며칠 몇 달이 지나면서 같은 하루가 반복되고 시간은 풍요가 아니라 공허로 다가왔습니다. 시계를 바라보면 초침은 움직이지만 내 마음은 멈춰 있는 것 같습니다. 아침이었는데 어느새 점심이 되고 별다른 일을 하지 않았는데 벌써 해가 집니다. 시간은 남아도는데 그 안에 무엇을 담아야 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예전과는 다릅니다. 직장에 있을 때는 하루에도 수십 명과 마주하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이제는 연락할 사람조차 쉽게 떠오르지 않습니다. 휴대폰을 열어보지만 새로 들어온 연락은 거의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관계를 놓아버린 걸까? 하는 자책이 밀려옵니다. 나이가 들면 관계가 줄어든다고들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당연하다고 받아들이는 순간 삶의 의미도 함께 줄어듭니다. 내가 누구인지 확인시켜주던 거울 같은 관계가 하나둘 사라지고 결국은 내 모습마저 희미해지는 듯합니다. 더 큰 문제는 이 고립이 갑자기 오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늘은 귀찮아서 모임을 빠집니다. 내일은 바쁘다는 이유로 전화를 미룹니다. 모레는 다음에 보자 하며 뒤로 미룹니다. 이 작은 무심함들이 쌓여 어느 순간 되돌릴 수 없는 단절로 이어집니다. 외로움은 단순한 기분이 아닙니다. 마음을 닫게 만들고 몸마저 움츠러들게 만듭니다. 걷기 싫고 만나기 싫고 말하기도 싫어집니다. 그렇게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습관이 생기면 노년의 삶은 점점 더 가팔라집니다. 괜찮다. 원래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이 말로 스스로를 달래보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갈망이 살아 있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웃고 이야기를 나누고 존재를 인정받고 싶다는 갈망. 그 갈망이 채워지지 않으면 아무리 시간이 많아도 삶은 텅 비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의 행복은 재산의 크기보다 관계의 질과 더 큰 관련이 있습니다. 돈이 있어도 나눌 사람이 없으면 그 행복은 금세 사라집니다. 건강이 있어도 함께 걸어줄 사람이 없다면 그 길은 쓸쓸할 뿐입니다. 결국 노년의 삶은 얼마나 오래 사느냐보다 누구와 함께 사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 문제는 분명합니다. 시간이 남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 시간을 함께할 사람이 줄어든다는 것이 진짜 문제입니다. 관계를 소홀히 하는 순간 하루는 의미를 잃고 존재마저 희미해집니다. 오늘 무심히 흘려보낸 한 시간이 내일의 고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의 작은 소홀함이 미래의 큰 외로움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제서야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인간관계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늘 가까이 두어야 한다는 사실을. 문제는 단순히 외로움에 그치지 않습니다. 외로움은 마음을 병들게 하고 마음의 병은 결국 몸을 무너뜨립니다. 말을 나눌 사람이 없는 사람은 더 빨리 늙고 더 쉽게 병에 걸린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인간관계의 소홀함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삶을 위태롭게 만드는 위험 요소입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물어야 합니다. 나는 지금 누구와 연결되어 있는가? 오늘 내 하루를 증명해 줄 사람이 있는가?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한다면 시간은 나를 살리는 힘이 아니라 나를 갉아먹는 공허가 될 뿐입니다. 김 선생은 올해 예순넷입니다. 스무 살 때부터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쳤고 서른다섯 해 동안 교직에서만 살아왔습니다. 매일 아침 교무실 문을 열고 들어서면 동료 교사들과 인사를 나누고 종소리에 맞춰 교실로 향하던 날들이 일상이었습니다. 그러다 은퇴를 맞이한 지 벌써 삼 년이 흘렀습니다. 은퇴 직후 몇 달은 달콤했습니다. 늘 피곤했던 몸을 푹 쉬게 하고 마음 편히 여행도 다녀왔습니다. 오랫동안 미뤘던 독서도 하고 그림도 그리며 혼자만의 시간을 즐겼습니다. 이제야 진짜 내 인생을 사는구나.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조금씩 이상해졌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더 이상 부지런히 움직일 이유가 없었습니다.
달력을 보아도 특별한 약속이 없고 전화벨이 울릴 일도 거의 없었습니다. 이제는 나를 기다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자 마음 한구석이 허전해졌습니다. 한 번은 오랜만에 동창 모임에 나가보았습니다. 처음에는 반가운 얼굴들이 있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대화는 금세 흐름을 타고 흘러갔습니다. 누구는 손주 이야기를 하고 누구는 아직 현역에서 바쁘게 지낸다며 일 얘기를 이어갔습니다. 김 선생은 그 속에서 잠시 웃고 앉아 있었지만 정작 끼어들 틈이 없었습니다. 예전엔 함께 크게 웃던 친구들이었는데 이제는 같은 화제를 공유할 수 없다는 사실이 뼈아프게 다가왔습니다. 모임이 끝나기도 전에 자리를 빠져나온 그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더 깊은 외로움에 잠겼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모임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집에 머물며 책을 읽고 텔레비전을 보는 시간을 늘렸습니다. 하지만 책 속의 문장은 머릿속에 잘 들어오지 않았고 텔레비전 소리는 공허하게 울렸습니다. 집안은 조용했고 마음은 더 무거워졌습니다. 반면 이웃에 사는 이 여사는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녀도 몇 해 전 은퇴했습니다. 처음에는 건강 문제로 바깥 나들이를 줄이고 집에만 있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아파트 게시판에 붙은 독서 모임 모집이라는 안내문을 보았습니다. 망설이다가 용기를 내어 나가본 그 모임이 그녀의 삶을 바꿔놓았습니다. 책을 읽고 서로의 생각을 나누는 작은 자리였지만 그녀는 오랜만에 사람들과 웃고 이야기하는 즐거움을 느꼈습니다. 모임이 끝나면 함께 커피를 마시며 살아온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이런 시간이 이렇게 소중한 줄 몰랐어요. 그녀는 집에 돌아오는 길에 혼잣말을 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그녀는 정기적으로 모임에 나가며 새로운 사람들과 인연을 이어갔습니다. 또한 주말에는 손주와 함께 그림을 그리고 동네 공원에서 산책을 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같은 은퇴, 같은 나이대의 사람인데도 삶은 크게 달라졌습니다. 김 선생은 시간이 남아도는 것이 오히려 짐이 되었고 이 여사는 같은 시간을 사람들과 나누며 새로운 의미를 발견했습니다. 한쪽은 집안에서 고립을 느꼈고 다른 쪽은 작은 공동체 속에서 웃음을 찾았습니다.
이 두 사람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나는 지금 어떤 길 위에 서 있는가? 시간은 모두에게 주어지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삶의 풍경은 전혀 달라집니다. 고립과 외로움으로 채울 것인지, 의미와 관계로 채울 것인지, 그 선택은 지금 이 순간 나의 작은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김 선생의 고립과 이 여사의 변화, 이 두 장면은 우리에게 한 가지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은퇴 이후의 시간은 누구에게나 주어집니다. 그러나 그 시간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채우느냐에 따라 삶의 빛깔은 전혀 달라집니다. 많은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관계가 줄어드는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원래 그런 거지. 하지만 그 태도는 문제를 더 크게 만듭니다. 관계를 당연히 잃어가는 것으로만 생각하면 남은 시간은 공허와 외로움으로 채워집니다. 그러나 같은 상황을 다른 시각으로 본다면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고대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을 함께 살아가는 존재라 했습니다. 그는 우정을 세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이익에 의한 우정, 즐거움에 의한 우정, 그리고 인격을 존중하는 우정입니다. 젊을 때는 이익과 즐거움으로 맺는 관계가 많습니다. 직장에서의 동료, 이해관계에 따른 친구들, 즐거움을 함께하는 모임들. 하지만 나이가 들면 남는 것은 결국 마지막, 서로를 그 자체로 존중하는 관계입니다. 수는 줄어들지만 깊이는 더 깊어지는 관계. 그것이 노년의 인간관계가 지향해야 할 모습입니다. 불교에서도 비슷한 지혜를 전합니다. 모든 것은 무상하다고 말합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관계는 없습니다. 친했던 친구도 멀어지고 가족도 각자의 길을 갑니다. 이 변화를 막으려 하면 고통이 커지지만 변화를 받아들이면 새로운 가능성이 보입니다. 끊어진 인연에만 매달리는 대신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을 바라보라는 가르침입니다. 심리학도 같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노년기에 사람들은 감정적으로 의미 있는 관계를 더 선호한다고 합니다.
이를 사회정서선택이론이라고 부릅니다. 시간이 무한하지 않다는 사실을 알게 될수록 얕은 관계보다는 마음이 통하는 관계에 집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이가 들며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현상이며 동시에 지혜로운 선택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관계가 줄어드는 것을 단순한 손실로만 볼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삶의 본질을 드러내는 정리 과정일 수 있습니다. 젊을 때처럼 넓게 뻗은 관계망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대신 몇 사람과 깊이 연결되는 것이 훨씬 소중합니다. 그런 관계는 단순히 시간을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존재를 확인시켜주고 삶의 의미를 새롭게 합니다. 김 선생의 하루는 길고 공허했습니다. 하지만 이 여사의 하루는 같은 시간 속에서도 웃음과 대화로 채워졌습니다. 차이는 크지 않았습니다. 단지 관계를 향해 한 발자국 나아가느냐 아니면 그 자리에 머무르느냐의 차이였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선택이 삶의 무게 전체를 바꾸었습니다. 결국 전환은 시선의 문제입니다. 나는 고립되고 있다 라고 생각하면 외로움만 보입니다. 나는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면 새로운 시작이 보입니다. 남은 인생은 짧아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 진하게 농축되는 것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관계를 대하는 태도의 전환입니다. 관계는 수고가 따르는 일입니다. 연락해야 하고 만나야 하고 때로는 불편함도 감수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수고를 통해 얻는 것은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라 삶의 의미입니다. 관계를 등한시하는 순간 삶은 텅 비어버리지만 관계를 돌보는 순간 삶은 다시 빛을 발합니다. 시간은 모두에게 똑같이 흐릅니다. 문제는 그 시간을 어떻게 바라보고 채우느냐입니다. 고립의 시간으로 만들지, 충만한 시간으로 만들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작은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전화를 걸고 안부를 묻고 함께 걷는 그 한 걸음에서 삶은 달라집니다. 이제 우리는 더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노년의 시간을 의미 있게 채울 수 있을까요? 첫째, 작은 모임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 여사처럼 독서 모임, 취미, 동아리, 자원봉사 등의 활동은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좋은 출발점이 됩니다. 처음에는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한 번의 용기가 삶의 풍경을 바꿀 수 있습니다. 둘째, 기존 관계를 더 깊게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가족, 오랜 친구, 이웃과의 관계를 돌아보세요. 오래된 관계라고 해서 모두 깊은 관계는 아닙니다. 진정한 대화, 서로에 대한 관심과 이해가 있을 때 관계는 깊어집니다. 수십 년 알고 지냈어도 진짜 마음을 나눈 적이 없다면 지금이라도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셋째, 자신만의 의미 있는 일상 의례를 만드는 것입니다. 매주 특정 시간에 누군가와 차를 마시거나 한 달에 한 번 문화생활을 함께 즐기는 등의 정기적인 활동은 관계를 유지하는 중요한 기둥이 됩니다. 이런 의례는 단순한 약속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삶의 안정감을 주고 서로에 대한 존중을 표현하는 방식이 됩니다. 넷째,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노년층에게 스마트폰이나 컴퓨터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러한 도구들은 관계를 유지하는 강력한 수단이 됩니다. 영상통화로 멀리 있는 가족의 얼굴을 보거나 메시지 앱으로 일상을 나누는 것은 물리적 거리를 뛰어넘게 해줍니다. 기술이 어렵다면 주변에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다섯째, 새로운 관계를 맺는 용기를 갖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이 어렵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늦은 나이에 만난 인연이 때로는 가장 소중한 선물이 되기도 합니다. 이미 많은 경험을 갖고 있는 만큼 깊이 있는 대화와 이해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진정한 교류에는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여섯째, 세대 간 교류의 기회를 적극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젊은 세대와의 만남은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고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손자녀와의 시간은 물론 지역 청년들과의 멘토링, 학교 자원봉사, 세대 통합 프로그램 참여 등을 통해 서로 배우고 성장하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젊은이들에게는 인생의 지혜를, 노년층에게는 변화하는 세상의 생동감을 나누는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일곱째, 자기 돌봄을 통한 관계의 기반 다지기입니다. 타인과의 건강한 관계는 자신과의 건강한 관계에서 시작됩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휴식은 단순히 건강관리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만날 에너지를 유지하는 투자입니다. 또한 독서, 명상, 일기 쓰기 등을 통해 내면을 돌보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자신을 잘 아는 사람일수록 타인과 더 깊고 진정성 있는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여덟째, 주는 기쁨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노년기는 받기만 하는 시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평생 축적한 경험과 지혜를 나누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소중한 시기입니다. 후배들에게 조언을 해주거나 지역 사회 활동에 참여하거나 작은 재능이라도 나누는 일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재확인하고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마음가짐을 갖는 것입니다. 모든 관계가 깊을 필요는 없고 모든 시간이 의미로 가득할 필요도 없습니다. 때로는 혼자만의 시간도 필요하고 관계에서 어려움이 생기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작은 실패나 어색함에 굴복하지 말고 다시 시도해보는 용기를 잃지 않는 것입니다. 고독은 선택이 아닌 숙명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그 고독을 변화시킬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은 거창한 무언가가 아니라 오늘 누군가에게 안부를 묻는 작은 용기, 새로운 활동에 참여해보는 한 걸음, 진심으로 경청하는 따뜻한 마음에서 나옵니다. 시간은 흘러갑니다. 하지만 그 흐르는 시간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 나누는 대화, 함께하는 순간들이 우리 삶에 색깔을 입혀줍니다. 노년의 시간이 황혼이 아닌 또 다른 새벽이 되기를, 고립이 아닌 연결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변화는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